예, 비둘기입니다. 비둘기. 예, 네, 평화의 상징이죠. 이렇게 보면 정말 인형 같습니다. 비둘기. 네. 네. 평화의 상징하면 꼭 흰 비둘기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보통 우리가 보는 비둘기는 이런 비둘기죠. 이 비둘기의 이름은 양비둘기입니다. 여기서 양은 양할 때 양입니다. 양양자입니다. 순하고 뭐 그런 의미로, 순진하고 뭐 그런 의미로 쓰여지는 양자를 비둘기에 붙였습니다. 그만큼 순한 동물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비둘기는 보통 크기가 뭐 한 25cm, 30cm 정도 되고요. 작은 건 한 15cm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비둘기 몇 종류 정도 아세요? 요런 비둘기만 봤습니까? 다른 비둘기를 본 적 없나요? 이 맷비둘기, 산비둘기라고 합니다. 산비둘기 조금 크죠. 뭐 비둘기는 텃새입니다. 어딜 떠나지 않고 이거 사는데 이 비둘기를 검색하다가 정말 놀라운 비둘기 한 마리 봤습니다. 이 비둘기가 보통 20cm, 25cm, 작은 건 15cm라고 그랬는데 80cm가 넘어가는 놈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정말 비둘기가 맞아? 라고 하는 놈이 있습니다. 이 모양 딱 비둘기 아닙니까? 비둘기입니다. 왕관 비둘기라고 하는 놈입니다. 이 아름다움 때문에 정말 희귀종이 되었답니다. 닥치는 대로 잡아들여서 얘가 크기가 한 84cm 정도 된답니다. 네, 왕관 비둘기. 우리나라에 안 삽니다. 본 적이 없었겠죠. 그렇지만 얘도 비둘기다라고 하는 것을 네, 생각하시고, 자, 우리 비둘기 뭐 중요한 건 뭐 앞쪽에서 쭉 동영상을 통해서 보았으니까 우리 짧게 짧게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십니까? 비둘기의 히브리어 단어가 요나입니다. 요나, 선지자 요나 있잖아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놈, 나온 분. 이분이 실제로는 예, 비둘기란 뜻입니다. 비둘기. 이 순하고 이렇게 온유한 그런 풍습 때문에 요즘도 그 이스라엘은 요나라고 하는 이름이 많답니다. 요나에는 두 가지 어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야나, 박해받다, 핍박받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말씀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아멘. 이사야 38장 말씀인데 여기서 나는 누굴까요? 비둘기 아닙니다. 나는 누굴까요?
이사야이면 제가 물어봤겠습니까? <laughs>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 산헤립이 쳐들어와서 그 어마어마한 그 공격 앞에 그가 할 수 있었던 게 벽을 보고 기도하는 거였잖아요. 그 산헤립의 침공을 물리치고 난 다음에 이사야가 그를 찾아와서 어떻게 말합니까? 너는 이제 수명이 다했다. 주변을 정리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기가 막혀서 또 히스기야 하나님을 향해서 울기 시작하죠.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 다시 이사야를 보내서 15년 생명이 연장되었다라고 선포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나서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린 것이 저 내용입니다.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웁니다. 실제로 그의 삶을 살펴보면 끔찍한 핍박과 그 산헤립의 압박이 있었잖아요. 아시리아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쳐들어왔습니다. 일대의 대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나라가 쳐들어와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내어주어도 물러나지 않고 기필코 멸망시키겠다고 달려드는 그 압박, 그냥 민초들이라고 한다면 못 느꼈을 그 압박을 그 나라의 지존이기 때문에, 왕이기 때문에 느꼈던 거죠. 그 박해받고 고통당하던 그 상황 가운데서 그는 비둘기를 떠올립니다. 그 단어가 바로 야나입니다. 또 다른 어원은 아나인데 애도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박해하다, 애도하다, 뭐 슬픔과 직결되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느끼지만 의미는 전혀 다른 거죠. 압박받는 것과 애도하고 슬퍼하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 시편 에스겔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도망하는 자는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의 비둘기들처럼 슬피 울 것이며.
에스겔 선지자, 유다 땅이 멸망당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아파했던 선지자입니다. 그가 그 유다 땅을 바라보며 비둘기를 떠올렸다. 애도하고 있는 것이죠. 또 나훔 선지자도 똑같이 비둘기같이 슬피 운다라고 고백하는데 저것은 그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가 멸망당하는 것을 바라보며 그 땅의 사람들이 저렇게 잡혀가고 죽임당하는 것을 통해서 같이 아파하고 애도하고 있는 것을 저렇게 비둘기같이 슬피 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 비둘기는 히브리어 단어가 이 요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토르라고 하는 단어도 씁니다. 이 토르라고 하는 단어를 왜 쓰는가 하면 한참 찾아보고 웃었는데 비둘기 어떻게 울죠? 구구구 우는 거 맞습니까?
이스라엘에서는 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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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운답니다. 그래서 이름이 토르가 됐대요. 이건 진실에 가까운 <laughs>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토르 토르라고 운답니다. 네. 그리고 보통 이 요나는 집비둘기, 좀 길들여진 비둘기를 이야기할 때 요나라는 단어를 쓰고요. 토르는 산비둘기, 맷비둘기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토르라고 씁니다. 아가서에 나오고 있는 이 비둘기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린다라고 할 때 저기가 산비둘기 토르입니다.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까 앞에 동영상에도 보았지만 비둘기는 바위 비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위 틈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우리 아가서 2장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바위 틈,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아멘.
아멘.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사는 비둘기, rock dove라고 이야기했었죠. 예, 바위 비둘기. 바위 비둘기가 보통 상징하는 바는 핍박받고 소외되고 가난한 자를 상징합니다. 비둘기 자체가 공격력이 없잖아요. 다른 새들이 그를 덮치면 반항을 못합니다. 다른 새들은 자기들 새끼를 물어가게 되면 거기에 보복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노력하는데 이 새는 그 보복을 할 줄 모른답니다. 자, 예레미야에도 똑같이 바위 사이에 살고 있는 비둘기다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그렇게 저항을 하지 못하고 그 핍박이 오면 그대로 감내해내는 이 비둘기, 그래서 성경에는 온유함, 평화, 순결, 순종을 상징합니다. 비둘기가 살아가는 서식 환경은 전 세계 어디든 살아갑니다. 바위 틈에도 살고 바닷가에도 살고 강가에도 살고 평지에도 삽니다. 심지어는 도시에도 살아가죠. 아주 뛰어난 적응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둘기는 놀랍게 한번 짝을 지으면 같이 해로한답니다. 일부일처로 끝까지 헌신하는 동물이 이 비둘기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비둘기는 무리 생활을 하죠. 사회적 생활과 공동체 의식이 발달되어 있는 동물이 비둘기입니다.
또 아까 보았다시피 이 비둘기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한번 찍히면 쳐다도 안 보는 동물이 비둘기랍니다. 그리고 이 탁월한 방향 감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구 자체가 커다란 자석이잖아요. 그래서 위도와 경도를 통하여서 각각 자기장의 흐름이 바뀌는데 이 비둘기는 그 흐름을 감지해내는 능력이 있답니다. 실제로 이 비둘기가 날아가기 시작하면 날개가 강하기 때문에 시속 125km, 빨리 날아갈 때는 150km까지 날아가는데 얘는 한 번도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1000km를 갈 수 있답니다. 어마어마한 동물이죠. 그리고 얘들은 여러분 귀소 본능이라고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귀소 본능. 어디에 내려놓든 자기 둥지나 자기가 서식처로 돌아오는 본능을 귀소 본능이라고 합니다. 얘는 그런 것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이 비둘기를 전석으로 사용했죠. 전은 전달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서는 글이라고 하는 거고요. 구는 비둘기죠. 소식을 전하는 편지를 보낼 때에 사용했던 동물이 비둘기입니다. 귀소 본능이 있기 때문이죠. 어디에 내려놓든 자기가 살던 곳으로 반드시 돌아가는, 그 돌아가는 것도 1000km를 쉬지 않고 날아가는 그런 동물이다. 그래서 이 전석으로서 이 비둘기가 활약했던 때가 그 세계 1, 2차 대전인데, 저기에 보면 쉐어아미라고 하는 비둘기를 이름을 적어놨는데, 이 쉐어아미라고 하는 비둘기는 어떤 역할을 했냐고 하면 1918년 미국과 독일이 아주 세게 부딪혔습니다. 세게 그 전쟁터에서 마주했는데 미국이 전세가 전황이 좀 불리해졌어요. 그래서 프랑스에게 긴급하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많은 비둘기를 날려보냈답니다. 그런데 독일군들이 그걸 그냥 내버려 둘 리가 없잖아요. 날아오는 비둘기를 족족 총으로 쏴서 죽였는데 저 쉐어아미라고 하는 놈은 눈 하나가 다치고 다리 하나가 다친 상태에서 저 편지를 프랑스로 전달함을 통해서 미국이 그 전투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 만드는 혁혁한 공을 세운 비둘기가 쉐어아미입니다. 그래서 쉐어아미는 전쟁이 끝나고 나서 본국으로 송환되어 메달 훈장도 받고요. 그리고 박제되어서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둘기 오늘날로 따지면 초고속 인터넷망이 전 세계에 다 깔려 있고 또 휴대전화는 누구나 다 들고 있잖아요. 이 비둘기를 요즘도 쓸까요?
인도에는 실제로 지금도 비둘기 통신대가 있답니다. 한 800마리를 양성하고 있대요. 왜 양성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혹시 정전이 나본 적 있습니까? 정전이 며칠 동안 나봤어요. 제 3층에 첫 목회를 할 때 태풍 루사가 덮쳐가지고 전기가 3일 정도 끊겨 있었거든요. 전기가 3일 끊기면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냉장고 안 돌아가죠. 텔레비전 안 나오죠. 전기불도 안 들어오죠. 전기가 나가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전화도 안 됩니다. 인터넷, 무선전화 절대 안 됩니다. 인도라고 하는 곳은 고산지대가 많잖아요. 그런 곳에 산사태나 태풍이 한번 불어닥치게 되면 연락할 방법이 없는데 그때 정말 요긴하게 쓰이는 것이 저 비둘기 통신대랍니다. 3대대에서 각 34명 정도가 이 비둘기를 관리하는 사람이 따로 있답니다. 믿거나 말거나. 자, 우리 비둘기, 우리 성경에서는 구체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상징을 하고 있는지 우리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아까 제일 처음에도 보았다시피 이 비둘기는 가난한 자, 소외된 자를 상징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정말 가난한 자를 표상하는데 비둘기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평화와 화해의 상징으로, 이건 뭐 당연한 거겠죠. 근데 여러분, 이 평화와 화해의 상징으로 처음으로 등장했던 비둘기는 언제 등장했게요? 그렇죠. 노아의 방주 때죠. 노아의 방주 때. 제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주니까 그가 물고 온 것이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옵니다. 실제로 이 노아의 홍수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시작되었잖아요. 그 심판으로 인하여서 방주를 짓고 40일 주야를 내리게 되고 그 방주가 떠서 언제 정착할지 모르게 그렇게 떠다니고 있다가 처음으로 아라랏산에 그 배가 정착합니다. 물이 빠지는 것 같은데 노아의 방주에는 창이 몇 개가 있게요? 그죠? 한 개밖에 없죠. 네. 창 위로 난 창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창으로 보려고 해도 잘 안 보여요. 그리고 보인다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물로 가득 차 있었죠. 그때 이 노아가 그 비둘기를 날려보내죠. 얼마만큼 되었는지. 그래서 비둘기를 세 번 날려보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날려보냈더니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옵니다. 그것을 보고 아, 물이 빠지기 시작하는구나. 이젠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심판이 이젠 끝났고 화해가 이루어지는구나. 진정한 평화가 이 땅에 오겠다. 그러면서 이 비둘기가 평화와 화해의 상징이 됩니다. 세 번째는 성령의 상징입니다. 성령 상징은 어디에 나옵니까? 그렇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등장하죠. 예수께서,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그래서 비둘기가 성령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순결과 무해함의 상징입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네, 아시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여기서 순결이라고 하는 단어는 두 마음이 나뉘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두 마음이 나누지 않는 것, 비둘기같이 순결해라. 그리고 그 순결함은 곧 다른 이들이 피해를 주지 않고 올곧게 나아가는 그런 정직함을 이야기하겠죠. 다섯 번째는 희생과 헌신을 상징합니다. 자, 우리 말씀 레위기 12장 말씀인데요. 여러분, 조류 가운데, 동물들 가운데 뭐 번제로 쓰이는 동물들은 뭐 양도 있고 소도 있고 염소도 있고 그렇지만, 조류 가운데 유일하게 번제물로 허락된 동물은 비둘기입니다. 번제를 드릴 때 가난한 이들, 양으로 무엇인가를 할 수 없는, 소로 무엇인가를 할 수 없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이 비둘기입니다. 그리고 저것은 정결례, 그 아이를 낳고 나서 제사를 드려 스스로를 정결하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던 것이 양으로는 번제를 드리고 비둘기로는 속죄제를 드리기 원했는데, 그럼에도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를 드려도 된다. 집비둘기 두 마리를 드려도 된다. 그래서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물로 드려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모든 계층에게 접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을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것이죠. 누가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하여 사용되어졌던 동물이 비둘기입니다. 곧 희생과 헌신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아가서에 보면 이 비둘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혹시 연애하면서 배우자를 향해서 비둘기라고 했던 분은 없죠? 아가서에서는 같이 사는 사람을 향해서, 사랑하는 이를 향해서 비둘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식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호세아서에 보면 비둘기같이 떨며 울게 될 때에 나의 집으로 품어서 그를 머물게 해주겠다. 안식을 상징할 때 이 비둘기를 이야기합니다. 뭐 이런 상징들 뭐 대충 그냥 알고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비둘기가 등장하는 첫 성경 창세기, 이 까마귀와 비둘기 나오는 장면을 좀 우리가 좀 보아야 되겠죠. 노아가 그 홍수의 물이 얼마나 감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두 마리 동물을 내보내죠. 비둘기와 까마귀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비둘기와 까마귀는 완전히 다른 새잖아요. 그죠? 아까 비둘기가 상징했던 것, 그건 전 하얀 것처럼 정결함, 온유함, 평화 이런 걸 상징하고, 이 비둘기가 먹는 음식이 뭡니까? 신선한 식물들을 먹고 삽니다. 까마귀는요? 까마귀는 부정하고 불결하고 약탈하는 새로 보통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얘가 주로 먹는 것은 썩은 고기입니다. 완전히 다르잖아요. 근데 이 노아는 왜 비둘기와 까마귀를 내보냈을까? 좀 더 충성스럽고 좀 더 믿음직해서 그랬을까? 근데 참 재미난 자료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고대로부터 선원들이 꼭 동물을 한 마리 싣고 배를 출항한다면 꼭 태워야 되는 동물이 하나 있다면 그게 바로 까마귀였답니다. 왜 까마귀를 싣고 다녔을까요? 바로 이 썩은 고기를 좋아하는 특성 때문입니다. 이 까마귀는 기가 막히게 육지 냄새를 잘 맡는답니다. 그래서 항해를 하다가 그 길을 혹시 잃거나 난파될 위기에 처하게 되면 그 방향을 찾을 때에 까마귀를 날려보내면 까마귀는 정말 기가 막히게 육지 쪽을 향해 날아간답니다. 그러면 배를 그 방향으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가고 나서 얼마 후에 육지에 도착할지 혹은 물 깊이가 얼마나 될지 그것을 또 알아보기 위해서 또 다른 동물을 내보내는데 그때 보통 뭐 비둘기를 비롯한 다른 것들을 내보낸다는 거예요. 근데 이 비둘기는 놀랍게도 이 그 신선한 식물을 좋아하고 그리고 뭐 까마귀처럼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거할 곳이 어딘지를 알아서 그런 곳이 아니면 돌아오게 되는 그런 본능이 있답니다. 아까 보았던 그 귀소 본능. 그래서 까마귀가 날아갔는데 금방 돌아오지 않는다. 그러면 아, 이제 육지가 얼마 안 남았구나. 이것을 판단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노아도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비둘기를 몇 번 내보냈습니까? 세 번이나 내보내죠. 첫 번째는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해서 다시 돌아오게 되었고요. 일주일 뒤에 다시 내보내게 되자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옵니다. 우리들이 좀 주목해야 될 것이 저 감람나무 새 잎사귀인데요. 이 감람나무 썩어 있는 것을 물고 온 것이 아니라 물 위에 떠서 퉁퉁 뿌른 것을 물고 온 것이 아니라 새 잎사귀를 물고 왔다라고 하면 이제는 식물이 말랐고 그곳에서 싹이 나고 이제 열매를 맺고 무엇인가 새로운 희망을 발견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또 보다가 재미난 <laughs> 것을 보게 됐는데 이 감람나무 잎은 쓴맛이 난답니다. 쓴맛이 난대요. 근데 이 비둘기는 단 것만 먹는답니다. 단 것만 먹는 놈이 쓴 잎을 물고 왔다. 이 해석이 됩니까? 이런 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래서 야, 이 감람나무가 쓴데 비둘기가 물고 왔다라고 하면 일부러 노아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걸까? 실제로 감람나무는, 이 올리브나무는 그 생명력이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먼저 자라는 것일 수 있지만 어찌 되었건 그 쓴 것을 물고 온 것에 대해서 잘 해석이 안 됐는데 재미난 표현을 하나 봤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사람의 손이 시작.
사람의 손이
다 단 것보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 쓴 것이 훨씬 낫다. 여러분, 이게 무슨 표현인지 아시겠습니까?
이제까지 전 인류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모든 이들이 그 끔찍한 홍수로 인하여서 몰살당하고 났는데 그 이후에 처음 난 것, 그것은 하나님 허락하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난 그 쓴 것이 사람에 의하여서 길들여진 그 단 것보다 훨씬 낫다고 비둘기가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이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아주 큰 사건이 세 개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14장 무슨 내용이 나오게요? 안 찾으셔도 됩니다. 안 찾으셔도 돼요. 제일 첫 번째는 세례 요한이 목 잘려 죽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요. 세 번째 사건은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강 건너편으로 제자들을 보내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사경쯤 되었을 때 풍랑을 만나 힘들어하는 그곳을 예수님이 이렇게 쭉 걸어가시죠. 근데 그때 배 안에 있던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을 하죠. 만약 주님이시거든 나로 명하여 오라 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오라 하니까 물을 걷는 그런 역사가 있었죠. 저는 그 본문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풍랑이 있는 바다입니다. 풍랑이 있는 바다에 어디가 더 안전할까요? 배 아닐까요? 풍랑이 있는 바다일까요? 객관적으로 보아도 그래도 아무리 풍랑이 친다 하더라도 배 안이 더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왜 예수님께 그 말씀을 한 걸까? 왜 예수님에게 나로 하여금 오라고 해주십시오 라고 말한 걸까? 제가 믿기론 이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배보다 풍랑이 있는 바다가 더 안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이 아무리 풍랑이 치고 예수님 계신 곳이 아무리 바람이 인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예수님이 거기 계시면 그곳이 더 안전한 반석이 되는 거죠. 아무리 배가 안전하다 하더라도 그곳에 예수님 계시지 않으면 그곳은 평안한 듯 보이고 안전한 듯 보이나 곧 무너지고 말 도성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우리 비둘기를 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리함에 있어 비둘기 이야기 특별한 것은 없었지만 우리들이 좀 한 가지 깊이 좀 생각해야 될 단어가 있는데요. 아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했던 이 순결에 대해서 우리 마지막으로 나누고 우리 찬양하려고 합니다. 이 순결하라에 해당되는 단어가 아켈라이오이입니다. 아켈라이오이, 요건 다 안 외우셔도 돼요. 근데 이 아켈라이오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가 하면 저기 앞에 있는 아는 부정을 뜻하는 접두사입니다. 뭐 우리나라 말 가운데 불자나 부자가 붙으면 이렇게 부정이 되잖아요. 가능, 불가능 뭐 이런 형태인 거죠. 아는 부정의 의미입니다. 켈라이오이가 무슨 뜻인가 하면 섞다라고 하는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아켈라이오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가 하면 섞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뜻이 순결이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의 그 풍조에 섞이지 않은, 세상의 그 잡다한 학식에 섞이지 않은 순전함, 순결함, 이것이 예수님이 비둘기를 통하여 당신의 제자들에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지혜로 가르쳐준 것입니다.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근데 여러분, 이 순결이 섞이지 않아서 그래서 투명하고 깨끗한 이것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세상에 살아가는 것에 도움이 됩니까? 실제로 지혜롭지 않은 순결은 무지함입니다. 어리석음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순결은 뱀처럼 지혜를 함께 소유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게 만듭니다. 이 지혜는 세상을 향하여 필요한 단어이고요. 이 순결은 그런 의미로 따지게 되면 하나님을 향한 단어입니다. 아까 제일 처음에 순결이 두 마음이 나뉘지 않은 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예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은 세상 사람들을 상대할 때 특별히 제자들 그 끔찍한 핍박 앞에 당하지 않아야 될 고난을 그 당하는 것이 그게 순결함이겠습니까? 그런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지혜롭게 벗어나길 원하셨던 것이고, 이 순결함은 하나님 앞에 순결함을 요구하셨던 겁니다. 하나님 앞에 진짜 하나님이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그 길이 고통의 길이라고 하더라도 걸어갈 수 있는 자세들, 주님께서 원하셨던 제자들의 신앙함의 자세가 바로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껜 거룩, 순결, 세상을 향하여서는 지혜롭게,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런 신앙의 자세라고 믿습니다.